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꽃사랑 다육이에요. 꽃사랑 다육에 와서 음, 꽃사랑 다육에 전화번호랑 이렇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천 원짜리 찍어볼게요. 이천 원짜리가 아주 실하고 좋은데요. 이천 원씩. 도망성도 이렇게 있고, 요거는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이게 뭔지 이쁘네요. 요거 이천 원 찍다가 한번 찍다가 한번 이뻐서 한번 넣어보네요. 뭔지 모르겠어요. 그 이천 원짜리를 보면은 이게 이름이 나와 있다. 이게 아 이게 프리린제 이천 원씩 프리린제 라일락. 이게 비치우리대 같은데요. 비치우리대 콜로라타도 있고, 요거는 벤바디스 누다 이천 원짜리가 여기는 이건 삼천 원씩인가 봐요. 이게 룬데리 삼천 원씩. 삼천 원. 그죠? 삼천 원. 요거는 꽃대가 아주 그냥 예쁘네요. 러블리로즈도 껴있고, 이 라일락이 아주 실하네요. 요게 이게 집시 같은데, 집시? 집시 맞죠? 집시. 집시 같아요, 집시. 요거는 연봉. 요거 연봉은 이렇게 얼룩이 피멍이 들잖아요. 집시는 이렇게 곱게 물들고, 연봉은 이렇게 피멍이 들고, 그쵸? 그게 다르죠. 요게, 요건 집시 같아요. 집시. 요게 리틀제. 요게 수연인데 요건 삼천 원이래요. 삼천 원에 이쁘네요. 수연이 요게 삼천 원. 괜찮죠? 이거 플로리센스. 가격표가 육천 원, 육천 원. 이거 모건뷰티 오천 원. 어, 폈어요. 모건뷰티가. 모건뷰티가 색이 꽃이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거 삼천 원이면은 오천 원, 오천 원. 모건뷰티. 오, 색 좀 봐. 꽃 좀 봐요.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이건 벤바디스. 이건 옵투샤. 천대전성. 이건 이천 원씩이에요, 다.
여미와 가격은 없고, 런연이네. 얘가 런연이. 런연이에요. 얘가 사천 원. 런연이. 이거는 천대전송도 있네요. 아니 아니 대화금. 가격표가 없어. 대화금. 천대전송이 아주 예쁜데요. 이거 이천 원씩인데. 피치센 크림은 얼마인지 모르겠고, 이건 뭐죠? 이거? 신기하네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는 희성. 요거는 육천 원. 라탐. 립톱스가 삼천 원. 토비가 만 원. 수자네에 삼천 원. 이거 꽃이 이쁘죠, 이것도. 수자네. 이거 파랑새 같아요. 파랑새. 이거 오천 원인데, 음, 이름을 모르겠고. 이건 패러독스 사천 원. 알바뷰티 발렌타인 육천 원. 예쁘죠, 이거. 살루가 구천 원. 화이트 콜로라타가 삼천 원. 루비가 오천 원. 음, 루비래요, 루비. 이것 좀 보세요. 몽슈슈? 몽슈슈? 가격이 없고. 몽슈슈. 요 라울금이죠, 라울금. 이거는 원종 레몬베리 육천 원. 육천 원이에요. 원종 레몬베리가 육천 원. 베리 종류가 얼굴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거는 레인드라. 이것 좀 보세요. 이만 오천 원. 와, 예쁘다. 이쪽. 이쪽으로 옮겨가서 또 찍어볼게요. 여기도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한참 옮겨왔죠. 제가 끊는 기능이 없어서 그냥 끌고 왔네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천 원.
요게 시에라 맞죠? 시에라. 이것도 이천 원. 이천 원씩. 요거는 음, 생각이 안 나네. 라일락 벤바디스. 여기 뭔지 이게 자구가 이렇게 속에가 잔뜩 품고 있네요. 이것도 예쁘고, 블루엘프도 있고, 룬데리. 이것도 룬데리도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쁜 애거든요. 얘도. 근데 아직 꽃대가 나오는 중인가 봐요. 속에서. 루다, 홍대화금, 벤바디스. 요거는 다 젖었나? 이게 더 크네요. 어, 린제, 루이, 린제 하나? 린제? 린제 하나? 이것도 잊어버렸네, 이름을 또. 여기는 초연. 초연이 사천 원이래요. 초연 사천 원. 이거 육천 원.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만 원. 철화가 만 원이에요. 이름들이 없어. 만 원씩. 요거는 아모르 파티 같아요. 이름표, 이, 저기가 가격표가 없어요. 이건 라우이, 어, 레드 환타지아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요거는 라자가 팔천 원. 라우이. 올려심 철화가 육천 원. 희성금이 이천 원. 이게 뭔지 이것도 예쁘네요. 예쁘네요. 독일 샴페인 같기도 하고. 라우이. 이거. 여기 이름이 맨날 까먹어요. 이쁘면서도 맨날 까먹으니. 음, 신기하네. 프리티. 아도데스가 육천 원. 이것도 뭔지 예쁘죠? 요거는 옹구와 클라타 육천 원. 음, 색감도 그렇고 줄무늬도 신기하네요. 트럼펫 핑키가 만 원. 이것도 예쁘죠? 가격이 없어.
이거 프리티. 프리티. 요거는 왜 사천 원인데 이름이 없어요? 사천 원인데. 이건 마디바 같은데? 마디바가 팔천 원이네, 이게. 샤포테가 만 육천 원. 이건 항상 봐도 예뻐요. 요 시에라. 아, 요거는 에쿠스가 육천 원. 육천 원. 트럼펫 핑키 만 원. 마케베니아 금이 만 육천 원. 예쁘죠? 마케베니아 금이. 메비나 금이 팔, 이만 원이라고 써있죠? 이만 원이죠. 이만 원. 메비나 금 이만 원. 살금 임금이 삼천 원. 요게 뭔지 꽃대를 이렇게 꽃대가 요러네요. 꽃이. 아유 세상에. 썬더로즈 사천 원. 아니요. 가격표가 없고. 발렌타인. 발렌타인 육천 원. 라일락. 라울 좀 보자. 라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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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홍화장이 육천 원. 블루에코. 이렇게 예쁜 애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거 이름표가 없지? 이거 항상 이뻐서 항상 보는데 이름표가 없어. 이거. 어, 예쁘다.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꽃사랑 다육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아이스퀸이 육천 원이네요. 이게 예쁜 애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거는 핑클루비. 핑클루비가 가격표가 없습니다. 수연. 이렇게 예쁜 애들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